지금 동생도 스토어를 만들어서 하고 있고 빅파워까지 했다가 지금은 그냥 저랑 동생, 처제 다 가족들이 셀러를 하고 있고 못해도 2, 300은 거기서 벌고 있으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그분들도 위탁이죠.
네. 네네. 네, 위탁으로만.
네.
올웨이즈는 어떠세요?
올웨이즈가 판매가 나름 거기는 잘 되더라고요. 판매는 해보자는데 거의 13개밖에 안 올렸는데 그런데 하루에 그래도 20, 30개는 판매가 주문이 들어와요.
네네.
그렇다고 제가 뭐 거기다 싸게 했냐? 싸게 한 것도 아니거든요.
언제쯤에 그러면 그 사무실 얻으신 거예요? 어느 정도 시점에서?
저희 앞집이 이렇게 양쪽에 저 아파트 반대편 이렇게 두 집이 이제 마주보는 복도가 있는데 거기에 앞에 집이 이사 갔거든요.
네.
빈집이었어요.
네네네.
그 앞에 다 제 거예요, 이제.
아.
거기다 물건이 이빠이 놨거든요.
네.
근데 어느 날 되게 신기한 게 저희 직원, 저 일할 때 직원이, 여직원이 그 맞은편 집으로 이사 온 거예요.
아.
모르고 온 거예요. 근데 왔는데 아는 사람이야.
네네.
짐 빼래요, 빨리. 이사 와야 되니까.
네네네.
근데 짐이 너무 많으니까 놀 데가 없잖아요.
네네.
그때 그 사무실을 얻은 거예요.
아.
그 친구 때문에 짐 빼야 돼서.
네.
짐을 뺐는데 저희는 사람을 안 부르고 그냥 제가 차로 계속 옮겼는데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
네.
한 다섯, 아니요, 다섯 번, 뭐 10번인가 왔다 갔다 한 거예요. 차로 계속.
아.
그냥 숨겨져 있는 짐들이 계속 나와요. <laughs> 베란다부터 거실, 주방 다 짐이니까.
처음 그 사무실은 몇 평 정도?
그때 30평이었는데 찍어놨어요.
네.
제가 이사 가기 전에 사진 찍어놨고 짐 빼고 그 사무실 찍어놓고.
아. 네.
그럼 지금은
여긴 70평이고요.
네.
거기 30평 얻을 때도 엄청 컸다고 생각했는데 거기가 계약이 안 끝났는데 제가 일로 이사 와버렸거든요.
네. 아.
왜냐면 이제 거기서 또 느낀 게 좁으니까 물건을 제가 안 갖고 왔어요.
아.
그러니까 타업을 맞아요.
맞아. 있는 크기에 맞춰서 생각하게 되니까.
계속. 그러면은 안 팔겠다는 밖에 얘기가 안 되고 해서 그냥 밑에 그 건물 저희 3층이었으니까 1층을 임대를 받으려고 했거든요. 100 얼마 더 주고 창고를 쓰려고.
네.
근데 와이프 입장에서는 굳이 그 좁은 건물 1층이가 비싸니까 하지 말고 그냥 아예 그러면 이런 데 찾자. 그 찾은 게 여기였고 또 저희가 첫 입주여서 깨끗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일로 이사 왔고 그때도 약간 생각한 게 내가 만약에 여기 안 얻었으면은 아마 더 제자리지 않았을까.
네. 여기는 월세가 그럼 275 정도?
275만 원 정도 나와요. 네.
그럼 평당 한 3 정도?
근데 이제 여기 건물주가 제 돈 받아서 아마 이자를 내고 있지 않을까.
네. 네. <laughs>
<laughs> 나도 그냥 다음에는 사야겠다. 은행 빚지고 사야지 생각 들더라고요.
그런 생각이 드시겠네요.
네.
네. 다음 더 큰 창고로 또 이사하고 싶으신 생각도 있으시겠네요.
네. 왜냐면 이제 내년 저희가 10월에 이사 왔는데 이제 곧 있으면 1년이거든요.
네. 네. 네.
1년 남은 거예요.
네.
이제 1년 남았을 때는 또 대출 받아서 1, 2층이나 3층짜리 되는 걸 그냥 매입하고 그걸 또 갚는 날로 하면서 이제 열심히 또 키워야겠다 생각을 해요.
<laughs> 네네. 음.
그때야만 혹시 이사 가면 한 번 더 저를 <laughs> 그 사무실 한번 <laughs> 나와보고 싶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일반적인 분들은 도매매 물건 팔아서 물건 팔기 거의 불가능하다고 얘기하신 분들도 있잖아요.
저도 그 생각이 맞는 게, 아니 맞는 것보다는 이제 그 얘기 많이 들었어요.
네. 네.
도매매 상품보다 네이버가 더 싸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거기서 좀 얘기하는 게 결국 그 싼 분은 많이 팔았으니까 상위로 노출된 거고, 제가 파면은 당연히 안 되겠지만 이건 노출 싸움이더라고요.
음, 음. 음. 음.
도매매 상품이 상위에 거의 없어요.
음.
왜냐면 뭐 어떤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만 보이고, 만약에 이 상품은 어떤 키워드 제가 상위만 먹으면 어찌됐든 누구한테 보여주시면 제가 비싸게 팔든 싸게 팔든 간에 그거는 판매가 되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키워드를 좀 바꾸는 형식을 써서 꼭 최저가라고 해도 그 어떠한 키워드에서만 최저가니까 다른 키워드에 대해서 내가 충분히 붙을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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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죠?
그런 거를 이제 찾아서 해보고 거기서 판매가 되면 자연스럽게 상품 인기가 올라가니까 그때 가서 키워드를 좀 추가를 하거나 뭐 그래도 되고, 결국은 저는 이제 광고를 많이 썼어요.
네네. 음. 음.
근데 보니까 지금도 아까 뭐 매출 얼마의 광고비라고 하는데 전 네이버에서 광고비가 1,000만 원 이상 쓰고 있고요.
아, 광고도. 음. 네이버 쇼핑 광고에.
네, CPC가.
오, 네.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은 그런 거밖에 없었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비싸게 올리고 광고로.
남들 할 수 있는 거 다. 네, 그런 것도 있었고, 그다음 쿠팡도 광고비 2천만 원 쓰고 있단 말이에요, 한 달에.
네네네. 2천만 원? 와.
그러니까 쿠팡 매출이 1억이 나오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광고비 때문에도 많이 노출되니까 판매도 되고.
네. 로켓 그로스 넣어서 하시는 건가요?
네, 그로스 반, 뭐 윙 좀 하는데 그로스에 넣었을 때는 경쟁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니까 광고를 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아, 그러니까 그로스 쪽에서도 특히 광고를 많이 하시는 거죠.
네. 근데 거기서 또 매출도 나오고 수익도 나오니까.
음, 음,
근데 진짜 많이 버는 건 네이버가 좋아요.
음,
거기는 한번 잘만 대놓으면 연금처럼 계속 판매가 되니까, 그리고 누가 달라붙거나 이런 게 없고 좋은데, 쿠팡은 또 안 할 수 없는 게 <laughs> 많이들 사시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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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런 거는 네이버에서는 힘이 없어요.
네.
왜냐면 저 말고도 더 싸게 파시는 분 엄청 많아요.
네네네.
근데 이거를 비싸게 어떻게든 세팅해서 광고하면은 누군가는 또 사려고 왔는데 그게 보이면 그냥 사시는 게 좀 쿠팡의 특성이더라고요.
음, 음. 그쵸. 네. 처음에 위에, 그러니까 광고로라도 떠 있으면 광고인지 아닌지도 사실 모르고 사시는 경우도 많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런 상품들은 코코 상품은 쿠팡에서 약간 광고로 판매하고 있는 거고.
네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정리하면 딱 그거네요. 님이 옛날에 쇼핑하셨던 경험이 그냥 위에 있으면 샀다.
맞아요. 맞아요. 그게 쿠팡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결국에는 어떻게든 광고를 붙이든 아니면 뭘 하든 키워드를 바꾸든 위로만 붙인다.
네. 네. 맞아요.
예, 되게 심플하고 엄청 좋은 전략이네요.
대신 돈이 많이 들어요. <laughs> 네.
네, 왜냐면 위에 띄워야 되니까. 네.
그래서 저희가 이게 맞나 싶은 생각을 많이 해요.
음,
광고를 안 하고 더 많이 남으면 수익이 확 올라갈 건데, 그렇다고 안 할 수 없는 거고.
그쵸, 그쵸.
그래서 다시 생각한 게, 아, 삼성, LG, 현대 다 광고한다.
음, 그쵸. 광고 많이 쓰죠.
아, 걔네도 광고하는데 내가 뭐라고 광고를 안 해?
음, 음,
그래서 나도 광고해야지 하면서 이제 더 좋은 거는 제 상품을 잘 발견하면 그런 상품들이 이제 광고 안 해도 팔 수 있게끔 어느 정도 세팅이 되면 이제 하나씩 만들어가는 거죠.
음, 음, 음,
이번에도 원래 도매매에서 파는 상품이 안 팔더라고요, 그분들이.
음,
저는 그걸 갖다 잘 팔고 있었는데.
음.
근데 저 하나를 위해서 그분들이 수입을 안 해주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가 이제 직원분하고 이제 그런 상품을 디자인해서 아예 중국 공장에서 제조를 했어요.
그쵸, 그쵸. 아, 제조까지 하셨구나.
어차피 틀은 다 있으니까 어떻게 만드는지도 알 것 같고 그냥 문의했더니 그림 니네 주면 만들어줄게.
네네네. 아,
그렇게 했고, 저는 원래 판매 채널이 있었으니까 상품만 비슷하게 해서 들어오면은 그냥 계속 판매될 수 있는 거라서 그렇게 해서 한 1,000개 정도 MOQ 만들어서 갖고 왔고, 이제 꾸준히 그거 팔려고 이제 뭐 쿠팡이든 다른 마켓들에 또 이제 넣어야겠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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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거는 이제 저밖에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음, 음.
디자인을 저희가 했으니까.
네네.
이제 그런 상품이 몇 년 후에는 많아지면 좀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계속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음. 네. 처음에 광고를 붙였을 때 바로 팔리면 좋겠지만 예상보다 안 팔리는 경우들이 있을 거잖아요.
네. 안 팔리죠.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그러면 키워드 또 바꿔야죠.
아, 그것도 바꾸고.
네. 그렇게 해서 어찌됐든 저는 다행이었던 건 부업이라고 생각했고, 한 달에 5만 원이든 10만 원 벌면은 득이니까 좀 힘들진 않았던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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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를 견딜 수 있었던 거는 이제 이거는 내 본업이 아니니까 괜찮다.
음, 음.
무조건 하면 너는 플러스다.
네.
그랬는데 이제 욕심이 생겨서 전업으로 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조금 이제 못 팔면 큰일 난다.
음.
그리고 저 이런 거 많이 제 사무실 자리에서 다 보이잖아요.
네.
이게 저한테는 그거더라고요. 이거 못 팔면은 너 문제다.
아, 이게 약간 네네.
그러니까 제가 봐야 돼요.
눈으로 보는 거잖아요.
아, 이게 계속 있으면. 네. 근데 이게 계속 있으면은 못 팔고 있는 것도 눈에 보이는 거고, 빨리 빠지면 잘 팔고 있으니까 또 많이 갖고 와야겠구나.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현장에서 계속 보는 게 저한테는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안 그래도 최근에 저한테 누가 유튜브로 물어보시더라고요. 왜 굳이 창고 갖고 있으면서 운영을 하냐 라고 이제 얘기하는데, 눈으로 보고 파는 거랑 안 보고 파는 거랑은 좀 또 둘 다 해보셨을 텐데 그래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네. 맞아요. 이게 있어야지 사람이 움직여요. 동기부여가 되는 거죠. 이거 못 팔면 안 돼.
음.
내 돈이 다 요즘 묶여 있는데.
<laughs>
<laughs> 사람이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네네.
근데 이제 이건 제가 4년 됐으니까 할 수 있는 얘기고, 초보였다고 하면 절대 이렇게 못해요.
음, 음, 음,
돈도 없고, 지금도 그때 당시에 돈 없이 시작해도 된다고 했는데 돈이 정말 필요하더라고요.
음, 네.
마이너스 통장 열고 카드 한도 최대한 늘리고 갖다 막 계속 사고 팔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어찌됐든 도매매 상품이 저는 아직도, 왜냐면 이제 저희가 느끼기에 도매매에 있는 계신 분들이 선배예요.
네.
어떻게 보면 저보다 먼저 셀러를 하셨고 괜히 갖고 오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네.
그분들도 분명히 생각이 있고 디자인을 다 했고 갖고 왔는데 내가 못 팔 뿐이구나.
음, 음. 네.
그것만 잘 갖고 와서 잘 팔아도 어찌됐든 승산은 있을 것 같았고요.
음, 음.
그리고 저는 이제 도매매에서 올릴 상품을 뭐 소싱하거나 뭐 할 때 등급을 무조건 1등급만 봐요.
네. I등급 셀러들만.
네, 판매 등급.
네.
왜냐면 이제 소통도 돼야 되고 일 처리를 이분들이 어떻게 해주는지도 알아야 되는데 1등급 이상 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직원들도 있고 그런 부분에서 케어가 잘 되더라고요.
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옛날에 이런 게 있었어요. 뭐 올릴까를 2시간 동안 하나도 못 올렸는데 맨날 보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네.
이게 뭐지? 그냥 2시간 지났는데 아무것도 없잖아요, 결과가.
음. 음.
그래서 생각한 게 아니 1등급이 있는 거를 그냥 그때 초보 때는 그냥 하나씩 올리자.
음.
딱딱딱. 오늘 3개, 내일 3개.
음. 아.
그런 식으로 올려보는 거죠. 근데 거기서 되게 웃긴 게 제가 생각하고 좋게만 생각한 건 안 팔려요. 왜 내 생각이었던 건데 내가 좋게만 생각했으니까 좋게만 보인 거예요.
아. 네네네. 음.
근데 아예 생각도 안 했던 상품이 팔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이거 왜 팔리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거였어요.
음. 음.
그런 이제 저관여 상품들이 그래도 판매가 일어나는 거는 금액도 괜찮았고 쓸모가 있었던 건데 저는 그거를 그렇게 안 본 거죠.
네. 음. 음.
못 본 거죠.
음. 음.
좋은 것만 찾은 거죠. 좋은 거, 멋있는 거.
음. 음.
가게 오픈하면 멋있게 하려고 하는 것처럼.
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제가 보는 눈은 저한테만 멋있었던 거고 실제 필요한 거는 그분들이 만들어 놓은 거 어떤 상품들은 따로 진짜 잘 나가는 게 있고 예초기 알 같은 것도 저는 지금도 안 올리지만 제 주변 지인 제가 이거 하면서 동생, 처제 등등등 한 10명 정도가 온라인 셀러 길로 다 했었어요.
네. 음. 오. 네. 어.
근데 저는 안 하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네.
이거 팔아보면 괜찮을걸?
<laughs> 네네네.
근데 이제 그분들이 그거 잘 팔아요. 저는 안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더라고요.
네.
시즌도 있고 필요할 때 잘 만들면 어찌됐든 수요가 있으면 판매가 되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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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분들도 똑같은 고민하길래 그럼 너도 이렇게 3개 3개 올려.
음. 네.
그러면은 어찌됐든 뭔가 결과는 일어날 거니까.
음.
그래서 이제 주변에도 얘기했었고 지금도 셀러로 활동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고요.
네. 주위 저번에도 사실 그 친구분이랑 같이 <laughs> 예, 주위 분들을 약간 이렇게 또 추천하고 계신.
네, 맞아요. 오늘도 오려고 했는데 못 왔는데. 네, 되게 재밌었어.
네.
아, 재밌다기보다 외로웠어요.
네.
혼자 하는 게 외로우니까 나 같은 동지를 만들자.
<laughs> 네네네. 음.
너도 이거 해봐. 근데 안 하더라고요. 왜냐면 저의 생각과 그분들 생각도 똑같았어요.
네. 음.
이거 되겠어? 이런 분도 있었고.
음. 음.
근데 이걸 이제 한 동생도 이거 들어오기 전까지 1년까지 제가 할 때 안 했고, 제가 이제 돈을 버는 걸 이제 보이니까 결국 믿음을 줘야 되더라고요.
음. 음. 아.
지금 동생도 스토어를 만들어서 하고 있고 빅파워까지 했다가 지금은 그냥 본업이 다 따로 있어요.
음. 네. 아.
전업으로 안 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파워도 왔다 갔다 하는데 어찌됐든 저랑 동생, 처제 다 가족들이 셀러를 하고 있고 못해도 2, 300은 거기서 벌고 있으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그분들도 위탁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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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위탁으로만.
네, 위탁으로도 하고 있고
아. 그럼 그분들한테 알려줄 때 딱 알려주는 스킬 중에 가장 중요한 스킬이
무조건 아까 1등급에 있는 거 많이 올려라.
1등급에 있는 걸 많이 올려라.
올려라. 왜냐면 네가 안 올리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니까. <laughs> 올려보고 거기서 필요 없는 건 어차피.
아. 네네.
근데 제가 좋아했던 것도 1등급 사람들은 상품을 계속 갖고 있더라고요.
네네네.
근데 막 여기저기 다 많이 갖다 긁으면 진짜 많이 판매돼도 없어요.
네.
그분들이 접어버려요.
음. 음.
근데 1등급인 분들은 저 아닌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 거 찾으니까 그래도 재고를 보유하고 있더라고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뭐 시간이 지나서도 그거 보면 아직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판매를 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네.
근데 이제 저도 그때 전업으로 넘어가면서 그거를 이제 많이 좀 경험했어요.
음.
그냥 좀 없는 분들이 상품을 자기는 안 팔겠다 이거.
음. 음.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사입도 해야겠다 내가.
음.
그리고 좀 잘 파는 것 같으면 그냥 다 땡겨버렸어요, 일부러. 딴 사람 못 팔게.
아.
그럼 전화하면 딱 알아요. 몇 개 없다고 얘기 나올 것 같고, 이게 좀 시즌이면 그냥 내가 땡기면 딴 사람 없지, 이 사람한테 못 받아가지 하면서 그런 것도 해봤고 뭐 그렇게 하고 있었죠.
네네. 그쵸, 그쵸. 네. 근데 그 도매 셀러가 자기가 직접 소매도 다 하고 있을 경우에는 네.
네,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참 좋은 게 도매에서 잘 팔리니까 자기 스토어 신경을 많이 안 써요.
네. 네. 아.
이쁘게 해놓고 잘 해놨는데 뭐 상위 노출한다거나 이렇게 에너지 거의 다 안 쓰더라고요.
네네네.
어차피 도매매 에너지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분한테는.
그럴 수 있겠네요.
예, 그래서 다행인 게 그분들이 거기까지 신경 썼다면 제가 못 팔았겠죠.
네.
그분이 다 먹었겠죠.
네네.
근데 그분은 오히려 우리를 상대를 하는 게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지금도 그래요.
오히려 그러니까 도매하시는 분들은 소매 쪽에 신경을 좀 덜 쓰니까 확실히 소매 쪽에서 난 좀 더 잘 팔 수 있는 것들.
네, 맞아요. 근데 재밌었던 거는 그분 스토어 가서 보면 상세 페이지가 틀려요.
네.
상세 페이지가. 자기 건 더 이쁘게 놨어.
아.
나 근데 그거 갖다 써요.
<laughs> 네네.
어차피 니네 물건 내가 갖다 파는데 이거 써도 되지 않을까?
네네네.
그 뭐라고 안 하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냥 잘 쓰고 있죠.
네네. 처음 시작하신 분들한테 광고도 그럼 돌리라고 얘기하시나요?
예, 왜냐면은 등록만 해서 진짜 솔직히 판매가 이제는 안 되죠.
네네.
저 때는 아무래도 저도 그때가 레드 시장이면 레드오션인데 지금은 더 하잖아요. 지금은 뭐 유튜브만 틀면 다 온라인 하라고만 하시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때 뭐 제가 강점은 그거밖에 없어. 광고라도 해야 된다. 근데 그 광고를 좀 약간 효율적이게 하려면 네가 원하는 것만 좀 약간 넣어서 하든지 라고 해야죠.
네. 네.
왜냐면 그분들이 그거에서 뭐 맘카페 가가지고 자기 상품을 알려서 일로 물 땡길 수는 없잖아요.
네네네.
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분 원래 천재였던 거고. 그러니까 뭐 블로그나 이런 거 하실 줄 아는 분들은 또 그걸로 하고, 제가 아는 분은 자기가 한 유튜버 채널 하나를 자기가 이제 하고 있었는데 구독자 많이 안 되는데 어찌됐든 그분은 또 그걸로 해가지고 사람을 끌어 모으더라고요.
네.
자기 스토어로. 왜냐 그런 상품을 또 판매를 하려고 했고. 그러니까 그분도 비파로 금방 나더라고요.
네네네.
그러니까 사람을 어디서 갖고 올 수가 있어야 되는 거더라고요. 이게 인스타를 잘하던가 <laughs> 뭐 이런 거에서 좀 강점을 만들면 당연히 돈을 벌 수 있는 건데 그런 게 없으니까 초보들은 그다음 할 수 있는 게 광고밖에 없지 않을까.
네. 네.
광고도 다들 생각을 많이 하죠. 특히 쿠팡 같은 경우 요즘에 잘 된다기보다는 사람들이 많이 하는 이유가 쿠팡은 상위 노출을 한 명한테만 해주는 게 아니라 계속 페이지를 돌리면서 너도 해봐라, 너도 해봐라, 광고 다 써라.
네, 롤링으로.
<laughs> 판매가 잘 되니까 사람들이 좋아해요.
네네.
근데 막상 까고 나면 광고비 빼고 나면 솔직히 정산된 게 많이 없는데 모르죠. 근데 판매 경험을 쌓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네이버는 많이 팔면 어찌됐든 그 상품은 제 거니까 그러니까 나무가 크는 걸 볼 수 있는데 쿠팡은 좀 그게 없어요. 쿠팡은 저는 하지 말라고요. 이거 하려면 진짜 돈 진짜 많이 들어가니까. 저도 그러고 있으니까. 돈도 빨리 안 주니까 쿠팡은.
네, 그쵸.
그럴 바엔 네이버에 돈을 있는 돈이 있으면 좀 거기다 투자해서 그걸 네이버를 키우자. 근데 안 들어요. 쿠팡이 더 좋대요. 맛을 보니까.
그쵸, 그쵸.
판매 맛을.
그러면 네이버랑 쿠팡 말고 외에는 다른 채널은?
지금은 이제 올웨이즈 들어가서 판매 조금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오노레지. 제가 약간 저한테도 뭐 클루지라고 하면 클루지인데 저는 오픈마켓을 해야 된다는 소리 많이 들었는데 못했어요.
음.
11번가도 해봤고 위메프도 해봤는데 성향이 완전 다른 거죠.
음. 그쵸.
근데 거기서 광고를 쓸 수 있는 법도 잘 몰랐고 공부 안 한 거지만 결국 거기도 돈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가진 돈은 별로 없는데 거기까지 돈을 넣어가면서 하기는 또 어렵고, 그리고 좀 그런 채널들의 특성이 또 있고, 그래서 저는 잘하는 거 두 군데만 우선 잘 하고 나서 좀 그 후에 늘릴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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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지금 이제 4년 차니까 이제 그걸 좀 더 늘리려고 고민을 하고 있고 다양한 채널을 좀 이제 공부하고 있는 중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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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웨이즈는 어떠세요?
올웨이즈가 판매가 나름 거기는 잘 되더라고요.
오.
아니, 지금 원래 올레이즈도 전에 보면은 신생 플랫폼이니까 망하면 돈 못 돌려받는다 뭐 이런 말도 많고, 근데 보니까 올웨이즈가 한 4년 거기도 꽤 오래됐더라고요.
음. 네네네. 예. 이번에 600억 투자도 받았고.
네. 그러면서 이제 광고도 생겼어요.
음.
올웨이즈도.
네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망하지는 않을 건 알았겠고 판매는 해보는데 거의 13개밖에 안 올렸는데 그런데 하루에 그래도 20, 30개는 판매가 주문이 들어와요.
음. 음. 오. 네네.
그렇다고 제가 뭐 거기다 싸게 했냐? 싸게 한 것도 아니거든요.
올웨이즈 최저가를 잡긴 해야 되잖아요.
아, 미끼 상품 하나 넣고 추가로 옵션을 놨어요.
아.
저 그것도 몰랐어요, 처음에.
네네네. 아.
남들 걸 보니까 얘는 이 상품이 아닌데 왜 이거 팔지? 봤는데 아, 얘 미끼 상품 하네. 네이버 방식이네.
아. 네네네.
나도 해야 되지? 했는데 진짜 그렇게 판매가 돼요. 약간 이제 문제를 그분들이 알면 이제 그 추정할 건데, 올웨이즈가 참 신기한 게 아직 신생기업이고 뭔가 준비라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안 잡아요, 뭘.
음. 아.
언젠간 되겠지만. 근데 누군가 거기서 벌써 돈을 다 긁어가고 있는 거죠.
네네. 그쵸, 그쵸.
뭐 거기서 매출 1억 넘는 사람도 분명히 많고.
네.
근데 저도 느낀 게 이거 팔릴 줄 몰랐는데 거기서 판매가 되니까 아, 여기도 많이 판매하면 좋겠구나.
음, 음. 음.
수수료는 진짜 싸요.
네.
대신 네.
3.5%죠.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좋고, 미끼 상품은 뭐 근데 미끼 상품 때문에 뭐 문의도 오긴 한데 진짜 극소 한 명 왔어요, 한 명.
네. 네.
그거 빼고는 크게 문제가 없어서 너만 하면 나쁜 놈인데 벌써 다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 룰대로 저도 따라서 하고 있죠.
어. 네네네. 음.
올웨이즈는 해볼만 해요. 왜냐면 광고도 그렇게 많이 안 나가는 것 같고.
음. 음. 네네네.
근데 문제는 이제 등급.
등급.
저는 제가 올리면 제가 막 사요.
음. 아.
제가 사도 돼요. 또 사요. 하루에 하나씩 계속 사요.
네. 네.
제가 계속 올려도 돼요.
판매자 등급을 올리는 거잖아요, 올웨이즈.
네. 상품 등급이 이제 올라가면 광고도 더 잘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예전에 뭐 누가 자기 거 사면 안 된다는데 거기는 그런 게 아직 문제가 없으니까 그냥 제가 사고 제가 팔고 또 제가 <laughs> 사고 제가 팔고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음. 네네. 음. 네.
경험을 하는 거죠.
네.
여기 이게 되나?
음.
되면 해보고 이거 안 되면 안 하면 되고.
음. 음. 한 플랫폼에 대해서 엄청나게 공부를 많이 하시고 어떻게 보면 딱 그걸 테스트 하시는 거네요.
예. 처음에는 안 했어요. 근데 판매가 일어나니까 해야겠구나 이제.
음. 음.
그리고 또 이제 들여다보기 시작하는 거죠.
네네.
그러면 이제 여기도 어느 정도 매출이 일어나는구나.
음, 음.
서브로 가져가면서 더 잘할 수 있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네. 네네.
그러면 이제 누군가 봤을 때 그 매출도 꽤 높고 그다음에 이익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 사실은 뭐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하고 이제 좀 예, 그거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의 목표나 뭐 이런 것들 있으신가요?
네. 아, 네. 저는 지금도 항상 와이프가 뭐라고 하는 게 너무 목표를 크게 잡고 한다고 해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목표를 크게 잡으면 와이프도 덩달아 끌려가거든요.
<laughs> 음, 음,
근데 그게 너무 부담스러워했거든요, 와이프가. 근데 지금에서 4년 후에 얘기하는 거는 네가 그래서 크게 잡았으니까 여기까지 온 것 같다고 얘기는 해요.
음,
근데 부담은 싫어할 거예요. 다행인 건 제가 성격이 그런 거고 와이프는 되게 차분하고 좀 이제 안전주의를 해서 물건도 많이 못 갖고 오게 해요.
음, 음, 음.
저는 약간 도전으로 막 갖고 오고.
<laughs> 그렇네요.
그게 그 조율이 잘 돼서 하는 거고, 저는 이제 여기서 저 잘한다고 생각 진짜 안 하거든요.
음,
왜냐면 제가 이제 주변 셀러들을 많이 알게 되고 보면은 지금도 월 매출 뭐 10억, 20억 하는 분은 뭐 널렸고요.
음, 음.
근데 그분이 처음부터 잘한 것도 아니었어요. 근데 계속 성장하는 게 다 보여요.
네네네.
저분도 저렇게 했는데 나도 해야 되겠구나.
음, 음,
그래서 저도 솔직히 하면 뭐 월에 10억 매출을 하고 싶은 게 목표고, 제 건물 하나 안에서 1층에는 택배하고 2층에는 직원들 좀 멋있게 꾸며서 <laughs> 디자인도 하고, 그리고 3층도 뭐 이제 와이프가 중국에서 물건 갖고 올 줄 아니까 그것도 직원 만들어서 또 저희가 구매대행이 아니지 수입하는 것도 해볼 수 있고, 할 건 많은데 아직은 준비하는 단계죠, 계속.
음, 음, 음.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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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음, 음,
<laughs> 그러니까 뭔가 많이 하고 싶어요.
네.
근데 이거는 진짜 한순간에 신기루처럼 없어질 수 있다는 생각이 많으니까 뭐라도 남겨야겠구나.
네네네. 음.
네.
그 뭔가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갖고 가기 위해서 생각하시는 좀 방향성 같은 거 있으신가요?
지금은 그래도 다채널을 많이 생각하고 있고요.
아, 네네.
남들 안 하는 이제 커스텀 이런 것도 좀 하고 싶다는 생각을 지금에서 이제 좀 들었어요.
음,
솔직히 보니까 이게 남이 다 파는 거, 그러니까 그게 제가 걱정했던 게 그거였더라고요.
네. 음,
남들 다 파는 거 파니까 내가 걱정하고 있었던 거죠.
음, 음.
남들이 못 파는 거 하면은 그러니까 그게 브랜드 할 수도 있지만, 그렇다면 좀 더 좀 걱정을 덜 할 수도 있겠구나.
네네네. 음, 음,
근데 뭐 그걸 너무 크게 볼 수는 없고, 그냥 브랜드가 하겠다고 브랜드가 아니잖아요.
음, 음, 음,
어떻게 보면은 많이 판매가 되고 사람들이 인식하면 그게 브랜드인데, 그걸 되게 좀 요즘 사람들은 만들겠다고 하니까 어려운 것 같고요.
음. 네. 음, 음,
저도 한 10년 하면 제 상품 중 하나 정도는 제 이름이 누군가 기억해 주지 않을까?
음.
그럼 그걸 가져가는 거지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음,
근데 그러려면 이제 지금도 또 제작을 뭐 해봤으니까 뭐 중국에서 나오는 다른 이미지를 만들던가 아니면 뭐 커스텀을 좀 잘해보고 이제 그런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하고 있죠.
네네. 음, 음, 음. 앞으로 유튜브도
아, 맞아요. 유튜버도 하고 싶어서 저도 말하는 걸 보니까 좋아하더라고요.
네네네.
근데 알리는 것도 제가 10명이라는 사람들한테 알려준 것도 성향이 그런 거였어요.
<laughs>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거를 유튜브에 해야지가 아니라 해보고 싶다만 했는데 또 어떻게 보면 오늘 이 채널에 나오면서도 그냥 나가면 무의미한 것 같아서 그래서 저도 그러면은 그래도 한번 유튜브 해볼까 했는데 직원이 마침 하라고 하더라고요.
음, 네. 음. 음.
자기가 도와주겠다.
네네네. 좋은 직원이네.
네, 그래서 그럼 넌 영상만 찍고 내 편집해줄게 해서 같이 한번 해볼까 해서 채널 하나를 만들어봤어요.
음. 어.
근데 그것도 조회가 한 300분이 보셨더라고요.
정말요?
진짜 재미없어요. 제가 봤는데 내가 이걸 왜 <laughs> 보지라는 생각을 하는데 아, 그래도 누군가 계속 보는구나.
음. 네네.
판매도, 그러니까 제가 위탁 상품 올리면 판매가 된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유튜브에도 저는 하나 올리면 누군가 보주겠지?
네.
그게 언젠간 시간이 지나면 꽤 좋은 영상 어쩌다 나오지 않을까?
네. 잘생기셔서 조회수 잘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저 뒷모습만 나와요. 얼굴 노출, 여기 처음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정말요?
네, 그래서 여기서는 얼굴 노출할 생각도 있고, 왜냐면은 유튜브에서 저 뭐 숨기고 하려면 다 숨기는데 그건 별로 저랑 또 안 맞더라고요.
네. 음. 음.
믿음을 줄 수 없고, 그리고 저는 뭐 판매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제 얘기를 하고 저한테 한번 계속 알려보고 그게 언젠가는 도움이 된다면 쓸 수 있으니까 뭐 그런 생각이다 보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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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채널명 공개해도 되시는 거죠?
네, 제 앤트의 사업일기라고 해서, 예, 저 앤트예요.
앤트의 사업일기.
그 닉네임이 부캐인데 개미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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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개미같이 열심히 하자.
<coughs> 음.
저는 또 앤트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음.
지금도 어디 이제 뭐 활동할 때마다 그냥 부캐로 앤트라고 얘기하고 다니거든요.
음. 네네네. 앞으로 그러면은 이제 채널에서 어떤 정보 같은 걸 많이 올리실 건지.
어느 순간. 아, 정보를 처음에는 올리려고 했는데 너무 많아요, 정보가.
음.
그러니까 제가 정보를 올린다는 거는 어차피 조회수 얻어내고 뭐 구독자 늘리겠다는 생각이랑 좀 그런 거라서 그냥 우선은 연습이니까 망하더라도 그냥 제 하고 싶은 얘기 해보고 그게 되다 보면은 제가 이제 그때 가서 또 채널을 어떻게 바꿀지 모르겠죠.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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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정보를 줄지 아니면 또 재밌게 그냥 갈지 그것까지는 아직 정확하게 해놓고 목표는 아직 없어요.
음. 음. 음.
근데 해보자.
네네. 일단 해보자.
해보자. 예. 하고 나면 그래도 다음에 또 한번 도전할 때는 좀 더 낫지 않을까?
네. 음.
안 한 것보다 한 게 낫다.
네네네.
그럼 그거죠. 진짜 안 하지 말자.
음.
그러니까 온라인을 처음에 제가 할 때 반대했던 와이프가 거의 제가 졌다면 지금 저 여기 없어요.
음.
계속 사무실에서 지금 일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음. 네네네.
근데 그걸 제가 이겨냈다고 보기는 뭐 이겨낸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렇게 여기도 있고 그거를 계속 뭐 할 때마다 생각을 해요.
음. 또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월 매출 한 2억 정도 셀러면 사실은 어디 가서 교육을 또 안 들을 것 같은데 제 교육에 또 오시긴 하셨잖아요.
네. 교육은 네, 계속 들어요.
네, 아, 교육을 다른 거 계속 들으시는 거예요?
아니요. 제가 좀 서칭을 하는 거죠.
네. 네네.
저 교육을 지금까지 2개 들어봤거든요.
네네네.
근데 그거는 하나를 들었을 때가 작년 8월이에요.
작년 8월.
그때도 매출은 1억 넘고 있었는데 교육장을 알고는 있었는데 제가 돈이 없었고 궁금하기도 했고, 근데 지금도 계속 그 교육을 하길래 뭘까 해서 이제 그때는 돈을 내고 들었고요.
네. 네. 음. 음.
근데 그때 느낀 거는 정보는 다 좋아요.
음.
제가 안 한 것 뿐이더라고요.
음.
근데 가는 그 시간과 오면서 가면서 계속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저는 돈을 냈잖아요.
네.
가치는 뽑아 먹어야 되잖아요.
음.
그러면서 제가 계속 생각을 하더라고요.
음.
어떻게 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근데 그거를 만약에 안 들었다면 그런 생각 분명히 안 했을 거고, 그런 제 아침 7시에 일어나서 막 움직이고 이랬단 말이에요.
음.
그것도 겨울에 추운데 가면서 혼자 막 그래요.
음. 네. 음.
이 추운 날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도 해요.
네네네.
근데 가고 나서 훗날 생각하면 그때 그걸 했기 때문에 좀 더 잘하지 않았나 막 생각도 하고요.
음. 네네. 네.
지금도 대표님 뭐 강의도 들었는데 너무 좋았죠. 그러니까 제가 가기 전에 생각을 많이 해요.
음.
이 강의가 나한테 도움이 될까 안 될까.
음. 네네.
제가 느낌 오는 데만 가요. <laughs> 그게 지금 세 번째 강의가 필자생님 채널 그 강의였죠.
네. 네네네.
너무 좋았어요.
어떤 부분이 혹시 그 다른 것, 네.
제가 제일 걱정했던 다채널, 그리고 저희가 몰랐던 클루지라는 걸 알았고 하고 있었더라고요.
아, 채널. 음, 음.
클루지는 하고 있었는데 그걸 정확히 뭔지를 몰랐는데 그걸 명확하게 생각하고 나니까 이제 내가 유튜버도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이제 계속 무심하고 걱정하고 생각해보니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더라고요.
음, 음. 네. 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필자생 강의를 들어서 유튜브를 하게 됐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것도 맞고 앞으로 더 성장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무조건 거기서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laughs> 들은 강의 중에 어떻게 보면 최고였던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았어요.
<laughs>
그래서 다행인 것도 친구랑 같이 들었는데 친구랑 계속 똑같은 얘기예요.
음.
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laughs> 왜냐면 저희는 초보가 아니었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뭘 바로 적용해야 될지 아니까 이 가치 있는 거를 이 가격에 알려준다고?
네.
와, 저희는 되게 신박했고 오히려 근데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 생소할 수도 있겠다.
음. 음.
근데 이거를 뭐 다 누구의 눈높이에 맞출 수는 없으니까 저희한테는 이런 강의가 있었다는 건 진짜 더 한번 컨돔 점프할 수 있는 기회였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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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도 다채널 쪽으로 좀 더 연구를 많이 하시게 되는 계기가 될 수 있겠네요.
네. 네.
원래는 그걸 듣기 전에는 다채널 쪽을 완전 아, 네네.
진짜 안 했을걸요. 생각도 안 했어요. 그래서 선물하기든 카카오 선물하기, 뭐 아이디어스 이런 거는 들여다볼 생각도 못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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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 생각을 완전 180도 바꾼 거죠, 그 강의가.
음.
그러면서 이제 뭘 해야 되는지가 생기니까 어쩌면 이제 원동력이 생긴 거예요.
네.
그 전까지는 불안했는데 이제는 불안하지만 해야지라는 게 있으니까 하면서 좀 더 성장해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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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분명히 내년, 그래서 저는 강의를 또 들을 거예요, 내년에. 아, 내년이든 올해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은 더울 때 들었거든요.
음.
추울 때도 한번 들어보고.
네. <laughs> 네.
왜냐면 업데이트는 무조건 뭔가 계속 될 거고 가면서 또 생각할 것 같아요.
네네. 네.
처음 들었을 때 강의랑 두 번째 갈 때 내가 한번 뭔가를 해놨나, 안 하고 가면 나는 이제 나쁜 놈이고, 이런 생각을 하면서 가서 그러니까 저를 자꾸 이제 어떻게 보면 채찍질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네. 네네.
가서 들어보고 너 안 했잖아, 다시 해야지, 막 이런 느낌이에요.
음. 네.
그렇다고 강의비가 어마어마하게 비싼 게 아니고 저만 노력하면 분명히 가서 들을 수 있는 좋은 시간이고 하니까요.
네네. 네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뭔가 조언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말 해주면 좋을 것 같다고 하면 뭐라고 얘기해 주실까요?
아, 처음 하신 분들은 저는 무조건, 저도 유튜버 처음 할 때 저도 안 하려고 했어요.
음.
왜냐면 내가 뭐라고 유튜버를 해.
음.
온라인 하시는 분들은 돈 벌고 싶은 것도 있고 또 잘하고 싶어요, 다.
그죠.
그럼 저는 그랬어요. 그럼 잘하고 싶은데 넌 뭐 했냐고 물어보면 안 하거든요. 올리는 것만 해요. 그건 영상에 보였으니까. 저는 영업을 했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것도 쉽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뭔가 다른 걸 했거든요. 그러니까 도전해야 돼요, 계속. 근데 그 도전이 쉽지 않으니까 포기가 더 빠른 거잖아요. 포기를 선택하신 거고. 지금도 그 10명을 얘기해 보면 그 10명도 결국에 안 해요. 계속 안 해요. 계속 옆에서 누군가 조력자가 붙어서 얘기하고 얘기하니까 끝까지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 그런 거를 주위에 없어요. 혼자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요즘 진짜 좋은 게 카페도 많고 강의를 가서 거기서 동기들 또 만나면 그 동기들끼리 대화를 할 수 있고 그분들이 또 이제 시너지가 나거든요. 쟤는 열심히 하는데 나도 해야지. 그러니까 그런 걸 만들어야 되더라고요. 장치를 만드는 거예요. 뭐 영상을 보고 상품 올리는 거 다 할 수 있는 거니까 제가 해봤자 똑같은 말이고, 그건 부가적으로 잘 노력해서 많이 보시고 자기랑 같이 갈 수 있는 친구들을 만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주위에 같이 친구들을.
그거를 네. 근데 주변에 친구가 없으니까 뭐 강의를 가든지 카페든지 어디 활동하면 또 단톡방도 많아요.
맞아, 맞아.
그런 데서라도 사람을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나의 파트너가 생겨서 그 친구랑 계속 같이 가야 돼요. 그 친구가 잘하면 날 끌어줄 거고, 만약 안 되면 내가 그 사람과 대화하다 보면 또 되고. 근데 뭐 그걸 멀리서 찾을 것도 아니고 뭐 찾으려면 많잖아요. 뭐 지금 저도 블로그 보고 대표님 유튜버 보고 강의까지 간 것처럼 뭐 금액도 그렇게 비싼 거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거라도 하셔야지 뭔가 결과가 있는데, 그냥 너무 남들 다 할 수 있는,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상품 등록? 그리고 광고 돌리는 거? 그건 옛날에 코로나 때 약간 특수성 때문에 하긴 했는데 지금은 좀 이제 어려우니까 그런 거는 기본 베이스로 깔고 이제 좀 주변 나보다 잘하는 사람을 찾아서 결국은 스승님을 찾던지 아니면 동료를 찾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래야지 포기 안 해요. 뭐 그냥 지금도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건데 무조건 해보세요. 하시고 안 되면은 필자생님 찾아가셔도 되고, 저는 무조건 찾아간다는 거를 추천드려요. 왜냐면 어마어마하게 잘하시거든요. 네.
아니면 또
아, 저는 그냥 심심하면 이런 사람 어떻게 사는구나. 저 앤트 채널 뭐 오셔서 보셔도 되고요.
네네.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